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0년 11월 7일. 자, 여기는 그 화산비차 비빠빠 자, 벌농장입니다. 근데 오늘 왜 여기 뚜껑을 열어놨냐면, 지금 속살만을 치려고요. 지금 이제 월동사양 다 끝났고, 이제 뭐 그제 대충 이제 월동 포장도 들어가야 될 그런 이제 시기에 왔는데, 여기를 한번 자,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면짜리인데, 지금 보온재는 지금 양쪽으로 두 장 넣어놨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벌, 저 요거 조금 훈정해 안으로 잡아넣어. 그래서 지금 봉판은 이제 없으니까 산란도 안 하니까 지금 얘네들 약을 좀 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안에 약은 지난번에 여름에 얘네들 데리고 와서 개미산 두 번 해줬고, 또 이제 뭐 약은 또 저기 뭐 후미딜 B 또 해주고 이렇게 하고 하니까 뭐 그렇게 큰 나쁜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여기를 한번 볼게요. 자, 100% 밀개는 뭐 거진 다 뭐 조금 밑에 남겨두고 거진 다 됐습니다. 안에 다 뿌리고, 여기 뒤에도 예, 지금 다 밀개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얘네는 한 장 털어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약 치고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. 저 아가야들은 저쪽으로 좀 축소를 시킬게요. 자, 봉솔 새거 사와서 잘 되네. 자, 요거 저 다른 데 저쪽에 좀 이렇게 하나 긴 거 있으면 좀 내놔. 자, 얘네들 한번 볼까요? 지금 자, 지금 봉판은 없습니다. 봉판은 없고, 아, 여기 조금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 있네요. 지금 점점점 남아있죠. 얘네들은 뭐 봉개되고 나면, 여기서 봉개 해제되고 나면 이렇게 되니까, 자, 산란 없습니다. 그러면 여기를 해주고, 아이고, 자, 요거 좀 당겨. 너무 거칠게 하지 말고 살짝, 살짝 들어가. 이렇게. 이렇게 들어. 살짝, 살짝 들어가. 요, 요, 요. 너무 바짝 당기지 말고. 조금, 조금 더. 이렇게. 자, 훈증기, 훈증기, 훈증기. 좀 세게 해라, 세게. 밑에, 밑에. 약침 빼서 밖에 다 나가 있네. 너무 세네. 저, 들어봐. 오케이. 지금 몇 분 걸렸노?